주로 국군이 어떤 질문을 많이 합니까?
네. 대한민국 오니까 어떤 음식이 제일 맛있는가. 예, 그때는 저는 스스로 박수를 쳤어요.
아, 네.
박수 한번 쳐주십시다.
아, 어떤 음식 제일 좋아하십니까?
얼마나 인간적입니까 하고.
어.
그냥 삼겹살이 제일 맛있더라고요 하면서 여러분들 삼겹살 좋아하시죠 하면 이제 이렇게 울대가 올라왔다 내렸다 하는 거지.
음. 음. 아,
<laughs> 예, 같이.
먹고 싶었어.
그렇지요. 물론 식사도, 장병들 식사도 참, 예, 좋아요.
잘 나오잖아요.
질도 좋은데 이제 그래도 외박에서 나가서, 예, 진짜 삼겹살 구워 자기 손 그것도 진짜 정말 뒷맛이죠.
네. 음. 음. 음.
그죠?
뭐 우리 국군들이 생활 조건을 북한 군인들한테 얘기를 한다고 하면은 아마 어떤 반응이 일어날까요?
저는 그것도 또 어쩌면 우리가 북한군이 스스로 주저앉을 수 있게 만드는 심리전이라는 생각이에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북한 군인들 자체가 우리 장병님들 이따금씩 먹고 싶어하는 그런 삼겹살 뭐 맘만 먹으면 먹는다는 것 자체를 모르잖아요.
아, 그렇지. 네. 그리고 식단들.
라면?
네.
이게 어쩌면 북한 군인들 우리 장병님들 그 맛있는 컵라면 하나 이렇게 먹는 사진 한 장 봐도 이제 돌아버릴 것 같아요. 북한에서는 우리 대한민국 봉지라면도 진짜 비싸서 어쩌다 한 번씩 먹는 특식이잖아요.
특식 중에 특식이고 그 라면을 다 먹고도 그 봉투를 안 버리잖아요.
근데 컵라면을 먹는다?
자랑하려고. <laughs> 어.
이거 국군이 컵라면을 먹네?
어.
이런 사진이 차라리 좋을 것 같아요.
어.
뭐, 삐라에다 김정은 개새끼란 말보다도 차라리 이런 게 더 효과적이지 않을까.
삐라로 보내면.
이게 참, 왜 우리 국군에서 아무것도 모르는 북한 애들은, 이게 자기들이 그렇게 먹고 싶어하는 라면을 먹는 모습, 이거 라면을 왜 먹지?
네, 맞습니다. 음.
근데 그 사진 한 장도 아니고 몇 번 보내봐요.
음.
그러니까 이게 훈련하다 쉬는 시간에 이제, 예, 맛있는 간식 초코파이 먹는 사진도 찍어다, 뭐 이렇게 하는 사진도 찍어서 보내기다 하면 그 얼마나 효과적이에요.
그렇지. 어. 보내고. 어. <laughs> 어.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북한 군인들이 스스로가 이제 심리가 와해되게 만들고, 실제 도발로 해서 전쟁이 발발하면 그들 스스로가 우리를 향해서 총을 못 쏘게 만드는 게 그게 제일 우울한 방법이죠.
무너지죠. 그러니까 사람이 기본적인 것이죠. 예, 먹는 문제.
사실 뭐 북한군 150만 명은 그냥 노예나 같은데 참 그래도 사회에서 우리 문화를 많이 접했던 친구들이 지금 총을 들고 군복 입는 자체는 어찌 보면 우리한테는 아, 희망이 아닐까?
득이죠. 그렇죠.
이게 어느 순간에 이 친구들도 우리 쪽으로 돌아설 수 있겠다.
예.
근데 또 여기 또 너무 믿으면 안 되죠.
그렇죠.
그럴수록 또 우리가 그들의 심리를 자극할 수 있는 이런 전략을 많이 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또 국군들이 다른 질문을 안 했어요? 남북한의 비교를 제일 많이 이야기하는 게 있다면?
남남북녀 맞습니까?
아.
예, 그럴 때는 저는 억울하죠. 예. 남남북녀는 맞는데 남녀북남은 없네요. 전 참 억울합니다. 그러면 또 웃죠. 근데 사실은 남남북녀도 맞긴 맞는 말이지만 어느 곳에 가서나 어느 나라에 가서나 어느 사회 집단에 들어가나 다 이쁜 사람, 멋있는 사람도 있고, 예, 그래 다 그런 거고, 예, 그런 거니까 특이하게.
또 못난 사람도 있고. 예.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마무리는 그래도 시원하게 저희 집사람도 북한 여성이지만 참 이쁘더라고요.
네. 네.
그럼 그걸로 마무리하는 거죠.
아, 그래요? 저는 요즘에 그런 질문을 하게 되면 아닙니다. 요즘에는 한국이 훨씬 이쁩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실제 맞고요.
사실 맞아요. 왜냐면 북한 여성들 태어나서부터 뭐 자기 제대로 된 몸을 가꿀 시간 자체가 없잖아요.
없으니까. 네.
근데 우리 대한민국은 태어나서부터 북한에 비하면 값진 화장품들, 예, 자기가 노력만 하면 살 수 있잖아요. 뭐 다 이렇게 자기 몸을 가꾸면서 하지만 북한은 뭐 언제 한번 여성들은 자기 몸을 가꿀 시간 자체가 없고 아침에 나가면 하루 종일 세멘트 마대, 돌마대, 흙마대 시꺼멓고 뭐 화장해봤자 나가면 한 시간 안에 그냥 얼굴이 다 시꺼매지는데 그 외면상 보면 우리 대한민국 여성들 솔직히 더 이쁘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쁘죠? 네, 그렇죠.
피부도 더 이쁘고.
네. 이게 이쁨은 피부에서부터 <laughs> 먼저 오기 때문에 저희 때는 스킨로션 같은 것도 없이 살았거든요.
음,
근데 대한민국에는 화장품이 워낙 유명해서 우리나라에서만 유명한 게 아니라 전 세계에서 또 우리 한국 화장품 하면 일러주잖아요.
음.
정말 알아주는 화장품이라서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판매도 굉장히 많이 되는데 그만큼 화장품이 좋다라는 거는 우리나라 사람들도 많이 이런 화장품을 쓰기 때문에 많이 예뻐지는 거예요.
그렇죠. 예. 음.
혹시 부대 안에서 무기라든가 아니면은 뭐 병실이라든가 이런 거는 못 봤습니까?
무기는 많이 봤어도 뭐 제가 직접 뭐 체험 못 해봤죠.
아, 그럼 눈으로 보는 무기만 봐도 어땠습니까?
예. 좋지요. 그건 예, 무기가 각종 소총부터 시작해서 다양하잖아요.
아, 음, 음.
다양하고. 그러니까 북한은 <clears throat> 포를 끄는 군용 차량도 그런 목탄차가 많아요.
아, 정말요?
예, 있어요.
아니, 포를 끓는 차가 목탄 차라고요?
목탄차가. 목탄차가 있어요. 예.
아이야, 말도 안 된다.
예. 그게 북한에서는 18이라고 바퀴가 10개라고 18이 18이 그 구소련에서 들어온 포만 전문 견인하는 포차가 따로 있어요.
네.
근데 기름이 없다니까 그거 러시아제 군용 차량에다가 목탄 그 엔진을 설치 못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차는 그냥 버려버리고 숭유58 그 군부대용으로 다 들어온 그 숭유58에다 이제 목탄 그 <laughs> 시설을 설비해가지고 그 목탄차가 끌어요.
아니, 그러면 군인들이 포는 유사시에 뭐 훈련하는 그런 포가 아니고 실질적으로 전쟁이 일어났을 때 이거를 사용하기 위해서 끄는 아무튼 그런 차잖아요.
음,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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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근데 언제 불을 떼서 엔진을 열을 가열시켜가지고 이렇게 전쟁을 하면 우리가 이긴다? 이런 생각을 한다는 자체가 난 너무 이해가 안 가서.
예. 북한 군이 모든 전술, 전략 이런 걸 보면 이제 속전속결, 뭐 빠른 기동, 뭐 빠른 퇴각 이런 걸로 되어 있는데 또 어떨 때 보면 북한은 산악지대가 많고 곡선지대가 많기 때문에 시속이 빠른 차는 필요 없다.
음, 음, 음. 예. 아!
차라리 트랙터와 같이, 북한에서는 트락토를 하잖아요.
아, 아, 아.
트랙터 같은 게 더 나아. 천천히 가는 차가 오히려 힘도 많이 쓰고, 예, 안전하게 갈 수 있다는 또 그런 의미도 되니까 이게 참, 참 아이러니해요.
아,
그러고 보면.
지들 좋은 소리를 하네요, 그냥.
예, 그러니까 이제 자기들한테 유리할 때는 속전속결로 뭐 들어와서 뭐 서울 해방하고 이런 말 하지만 또 기름이 없고 뭐 통자가 다닐 때는 저런 게 오히려 우리한테는 안전해.
어, 어, 어. 아, 아, 어.
시속이 빨라봤자 필요 없고 가봤자 또 구빈돌인데. 예, 예, 그렇지요.
속도를 못 낸다. 아, 참나. 아휴, 뭐, 들으면 들을수록 너무 구석기 시대 얘기라서 제가,
그 우리나라 그냥 거의 70년대, 60년대 그 전이라 봐야 될까?
예, 거기서 멈췄죠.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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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것 같습니다.
스톱이 돼버린 거죠. 뭐 세상은 날마다 발전하는데 이건 아직 뭐 50년, 60년 전에 그대로 그 모습으로 또 못한 것 같아요.
음,
이상하게 변하고.
그렇죠.
예.
대한민국에 살면서 제일 좋다라고 생각되는 건 뭐가 있을까요?
그냥 여기는 북한이 지옥이라면 여기는 그냥 천국이죠.
음, 음,
그게 말을 꼽자면 수도 없죠.
그렇지.
예. 사실 대한민국에 와서 이제 제일 처음 적응하기 힘들었던 게 이제 말문화 때문에.
아, 그렇죠. 힘들죠.
사투리. 회사에 알바하러 가는데 이제 조선족이냐고 이런 말도 들어보기도 하고, 그냥 그때는 스스럼 없이 예, 북한에서 왔습니다.
음, 음, 음,
그러고, 예, 그냥 아무튼 그런 걸로 해서 많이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
나는 함흥 남자입니다. <laughs> 음,
제가 한 8개월 정도는 이제 일 안 하고 저 경기도 남양주시에 있는 이제 신망의 복지재단이라고 장애인들 위해서 만든 복지시설로 되어 있는 큰 교회 겸 있어요.
어, 어. 아, 아,
그 이제 누군가가 이제 한번 봉사를 거 해보라.
음,
그래서 같이 잠자면서 밥도 같이 먹고 장애인들 이제 케어하면서 보니까 이거 나보다 더 힘들게 사는 사람들도 있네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음. 있죠.
그때부터 이제 많이 정신적으로 케어된 거죠. 예, 그분들을 봉사하면서 내가 이제 제가 케어된 거지.
아, 아, 그렇게 봉사를 하시면서 내가 위로받는다는 사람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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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케어되면서 사람이 정신적으로 너무 맑아지더라고요.
예.
야, 나도 이거 뭔가가 할 수 있네.
그렇구나.
근데 장애인분들 보면 이제 뭘 도와주면 기뻐하고 그 해맑은 그 웃음 있잖아요.
음, 음,
정말 천사들 같죠.
음,
예, 그거 보면서 야, 참 세상에 이런 일도 있었네 하고 제가 뭘 도와주고 하면 감사함을 표현해주고 고맙다고.
음,
언제 한번 북한에서 누굴 위해서 해줘도 고맙다는 말 한 번 못 들어본 살아가는데, 예, 이게 참 이런 자그마한 것에도 이제 고마움을 표시한다는 것 자체가, 예, 참 너무 신기했고.
음. <laughs> 그렇죠. 어디 가서 고맙단 말 듣습니까? 아, 음. 네, 아무튼 그렇게 봉사일도 하시면서 나보다 더 어려운 사람들을 도움으로 인해서 내가 또 치유도 되고 하셨다 하셨는데 요즘에는 저희 유미카 유튜브를 시청을 하시면서 아, 월요일 아침에 되면 정말 일어나기 싫고 직장 나가기 싫은데 저 유미카 유튜브를 보면 힐링이 돼서 우리 유튜브를 보면서 이렇게 위로를 받고 출근하신다는 댓글이 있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아유, 참.
<laughs> 왜냐면 저희들이 정말 어렵게 힘들게 살다 왔잖아요.
예.
지금 이 대한민국에서 사는, 숨 쉬고 사는 것만으로 너무 행복하잖아요.
음,
우선 감시 안 받고 먹을 걱정 안 하고 일하면 돈을 주고 아무 때나 어디를 다닐 수가 있고 누구도 나를 터치를 안 하고 이것만으로도 엄청난 행복이거든요, 저희한테는.
네. 음, 그렇죠.
네. 그래서 음, 음, 음,
아, 그, 진짜 행복이란 말도 예, 있어서 나와서 그랬지.
음,
한국에 처음 왔을 때 통일부 쪽에서 이제 선생님 한 분이 오셔가지고, 예, 잠깐 좀 이야기 나눌 시간 좀 괜찮겠나 해서 한 시간 이것저것 이야기 나누다가 이제 그분이 문득 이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음, 음,
그 혹시 북한에서는 명절날 구정이나 추석에 어떻게 어디 놀러 가고 어떤 음식 먹냐 해서 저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와, 북한에서 명절날에 떡 치는 집이 제일 부러운 집이죠 하니까 이제 그 선생님이 약간 좀 그 <laughs> 전 그래서 전 아무 생각 없이 그냥 그분이 떡은 누가 치나요?
음, 음, 음. 그렇지. 어.
그래서 아니, 떡은 아빠 엄마가 치지요 하니까
근데 맞잖아요.
아 그래서 우리는 명절날에 떡 친다는 것 자체가 제일 행복한 거니까 그래서 아 그러면 자식분들은 뭐라고 있나요?
예. 그렇지.
그러면 아빠 엄마 떡 치는 거 옆에서 구경하지요 하니까
진짜 다 맞는 말이잖아요.
그래서 좀 너무 그냥 행복에 겨워서 이제 그 말을 해요.
어.
그분이 아 혹시 먹는 떡이죠?
어.
맞죠? 그러니까 아, 맞아요, 먹는 떡이라고 그 이런 찹쌀을 이렇게 증기에 쪄서 이제 쇠절구에다 해서 찌고 그래서 그러니까 아 자기가 잠깐 좀 오해했나 보고 맞아요.
어. 그치. 절구에다가 넣어서 이거를 떡을 친다라고 하죠, 우리가.
우리는 하도 그거 옛날 일이라서 자기가 깜빡했다고 그러더라고요.
어. 어.
그래서 맞죠. 그래서 사실은 명절날에 떡 치는 소리가 들리는 집이 제일 부러울 때지.
그쵸.
그때가.
아이들이 다 둥그렇게 모여 앉아서 엄마 아빠 떡을 치는 거 이렇게 구경하고.
아, 그렇지. 그때는 사실은 우리나라에서 약간 좀 변종이 된 그 말투가 돼서 그러지.
아, 그렇지.
우리는 저 또 처음 왔으니까 그 말투를 몰랐어요. 이렇게 변종이 된 걸.
저도 몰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 이게 대한민국 사람들하고 분들하고 이야기할 때 이런 말은 될수록 피해야 되겠다는 생각.
그치, 그렇지.
이거 괜히 오해가 가지.
어.
이거 알면서도 이런 말을 우중하네. 하노에 한번 나가는 기회 있다면 이제 대한민국 정착하는 이제 탈북민들한테 이런 이야기는 절대 우리가 하지 말자.
어.
그냥
다른 의미로 쓰이니까.
그냥 말하려면 정확하게 쇠절구에다가 찐 찹쌀 넣고 쇠공이를 이렇게 쪄서 이렇게 말해야지.
어. 놓고 쳤다.
대충 읊어버리면 이제 또 가뜩이나 문화가 발전된 곳이라서 우리가 집단 고사 당할까봐 이게.
어.
<laughs>
그렇죠. 네. <laughs> 너무 팩트만 얘기하다 보니까 시작부터 끝까지 마무리까지 얘기를 하셔야 되는데 그냥
이렇게 빨리 우리도 이제 대한민국 문화에 빨리 또 뭐 제대로 적응하고, 근데 솔직히 뭐 사람이 죽을 때까지 배워도 다 못 배운다는 말이 있잖아요.
네. 네.
예, 뭐 다 배우다 나니까 뭐 죽을 나이가 됐다 하지만 사실은 그런 분들이 없고, 뭐 죽을 때까지 배워도 모자라는 게 그거지만, 이따금씩 우리 장비님들한테 북한 사투리도 우리가 좀 알면 나쁘지 않을 것 같다.
그렇지. 맞습니다. 네. 그렇죠. 네.
뭐 우리가 만약에 이제 북한에 들어간다면 우리가 북한 주민들과 어울려서 돈도 벌어야 되고 우리가 그분들을 리더하면서 이끌어야 되는데, 이런 오해가 없도록 이상하지만 좀 이런 사투리라도 우리가 좋게 이해하고 우리가 습득하는 것도 나쁘진 않겠다.
음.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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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단 첫째, 돈을 잘 벌려면.
그렇죠. 아무튼 이런 단어들 때문에 오해를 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뭐 그것뿐만 아니라 뭐 불 꺼라를 불 죽여라라고도 또 표현을 하고, 오징어라고 하고, 네.
뭐 낙지를 여기서는 또 오징어라고 부르고, 북한에서 오징어가 또 여기서 또 낙지가 되더라고요.
예, 예, 맞습니다. 네.
신기해서 참.
우리가 같은 민족인데 이렇게 서로 못 알아듣나 싶을 정도로 진짜 이 분단의 장벽이 얼마나 깊어졌나, 세월 때문에, 네, 그런 생각이 드네요.
이렇게 서로 뭐 사투리가 서로 달라서 이해를 못 해더라도 서로 수준이라도 좀 비슷하면 이렇게 바디랭귀지라도 해가지고 이제 좀 표현하면 서로 이해할 수 있는데, 이건 너무나 떨어진 지 지금 조금 있으면 80년이 돼버려요.
음. 아, 아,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아, 이러다 보니까 이게 앞으로 융합이 참 너무나 어렵겠네 하는 생각, 예, 참 많이 들어요.
네. 네. 또 하루빨리 우리가 통일돼서 우리 남북한 주민들이 잘 어울려져서 우리 먼저 온 우리 탈북민들이, 예, 리더가 돼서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해석을 해주는 북한 말을, <laughs> 네. 이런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네.
그래서 사실 뭐 탈북민들만큼 통일을 바란 사람이 없죠.
그럼요.
예.
맞습니다. 네.
두고 온 고향, 형제, 부모 진짜 보고 싶죠.
그렇죠. 네. 네.
그런데 대한민국에 살다 보니까 문득 통일이 되는 개념, 우리가 아무 준비 없이 그냥 통일 통일을 외치다가 여행수를 바라본다면 이게 우리한테는 엄청난 이제 피해고,
음. 음. 그렇죠. 맞습니다.
뭐 먼 훗날 뭐 우리 후대들이 아, 우리 엄마 아빠가 진짜 그때는 왜 그렇게 이상한 통일을 시켜서 우리가 이렇게 정말 못 살게 만들었나, 막 이런 말이 나오지 않은 통일이죠.
음. 힘들었나. 그렇죠.
예, 될수록이면 우리 엄마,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 진짜 그때 너무나 이런 멋진 통일을 시켜줘서 우리가 이렇게 지금 자유 대한민국에서 이렇게 잘 살고 있는 데 대해서 너무 감사하다는 이런 말이 나오는 통일이 됐으면 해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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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쩌면 비록 좀 늦더라도 우리가 하나하나 차근차근 준비해서 우리 대한민국 5천만 국민 누구나가 스스로가 좋아하는 그런 통일, 이게 진정한 우리 통일이 아닐까.
그렇죠. 네. 음. 음. 아, 준비된 통일을 하는 게 우선이다.
우리 자유민주주의에 부합된, 네.
네.
뭐, 못 가도 할 수 없죠.
네.
네, 준비가 안 되면 갈 이유가 없고 자격이 없는 거죠.
그렇죠.
네. 그런 통일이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 또 이렇게 멋진 마무리까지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고요. 오늘도 저희 유미카 유튜브를 시청하고 계시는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